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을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월아재입니다. 이 한겨울에도 이 식물을 사랑하는 용월아재의 식집사, 식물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정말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나의 뜨거운 마음을.
오늘은 제가 요 이쁜 황금색 호접난을 들고 왔는데요. 얼마 전에 난 전문 카페에 갔는데 여기 있더라고요. 요 화산석 돌 화분이 얼마나 마음에 들든지 제가 요거 거금 2만원을 주고 하나 사왔습니다. 일반 농원에 가도 요 포트 화분에 심겨져 있는 거 한 포기에 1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요거 2만원 같으면은 돌 화분 요거 얼마나 멋있어요. 그저예요. 꽃대도 지금 두 개 나온 거 제가 골라왔거든요. 요게 올 때부터 뿌리가 쪼글쪼글해요. 지금 얼마나 쪼글쪼글한지 잎도 쪼글쪼글하거든요. 그래서 꽃 봉우리가 맺혔는데 크지도 않고 지금 그대로예요. 이거를 뿌리도 댕글댕글하니 꽃봉오리도 엄청 실하게 만드는 방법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저는 영양제는 돈 주고 잘 안 사거든요. 주위에 있는 거 찾아보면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요거는 커피 찌꺼기인데요. 커피를 덜 내렸는지 물이 이렇게 뚝뚝 떨어져요. 빵집에 커피 파는 데도 가면 이런 거 밖에 내놓거든요. 가져가라고. 저는 쉽게 가져올 수 있어요. 커피 찌꺼기는 그냥 화분 위에 올리면 요게 습하기 때문에 곰팡이가 쉽게 피거든요. 땅에 묻으면 괜찮아요. 근데 흙 위에 올려놓으면 곰팡이가 쉽게 피거든요. 요거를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정도. 저는 고봉으로 했기 때문에 세 숟가락 정도만 넣을게요. 이 화분이 한 15cm 정도 되거든요. 이걸 물에 푹 잠기게 하려면 물이 좀 양이 많아야 돼요. 커피 한 숟가락에 요 물컵에 한 컵 정도, 한 컵, 두 컵, 세 컵 정도 넣으면 되는데 물이 양이 좀 작아요. 저는 커피를 고봉으로 넣었다 했잖아요. 고봉으로 넣기 때문에 두 컵만 더 넣을게요.
그리고 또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요거 집에서 먹는 우유예요. 우유나 두유 상관없어요. 커피나 우유가 없다면 집에 있는 것, 음식 먹는 것, 액체로 된 것 아무거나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식물한테는 다 좋아요. 우유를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 우유도 세 스푼만 넣습니다. 골고루 젖어줍니다. 약간 갈색이 됐거든요. 우리가 먹는 커피, 이게 정말 찌꺼기에 영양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아직도 새까맣잖아요. 자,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 화분을 푹 담가주세요. 화분이 다 안 담겼어요. 한 15cm 더 있거든요. 지금 커피가 조금 진한 것 같아요. 숟가락으로 완전 고봉을 넣었거든요. 제가 물을 조금 더 부을게요. 이게 어느 정도 잠겨야 돼요. 화분이 어느 정도 잠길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화분이 한 1.5cm 정도 남았거든요. 요게 위에서 주는 것보다 이렇게 물이 밑에서 빨아들이면서 저면관 사는 거예요. 그 사이에 제가 위에 요 커피만 찌꺼기 밑에 깔아놨거든요. 커피만 이렇게 뿌리에도 묻혀줍니다. 호접난은 이게 바위나 나무에 붙어 사는 착생식물이기 때문에 이게 잎에서도 영양분을 기공을 통해서 양분을 섭취할 수 있고요. 요 뿌리가 드러나 있잖아요. 뿌리가 스스로 이렇게 습기를 빨아들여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에도 커피하고 우유를 탄 물을 이렇게 적셔줍니다. 호접난은 대부분 바크에만 심기 때문에 이게 물이 금방 빠져요. 이게 주면. 그리고 지금 밑에서부터는 벌써 물이 다 차 있을걸요, 화분에. 그리고 이 남은 물을 가지고 나중에 스프레이 통에 담아가지고 수시로 이렇게 스프레이 해주고 닦아줘도 괜찮아요. 커피가 좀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잎을 닦아줘야 되거든요. 자, 그리고 거즈가 있으면 거즈에다가 이렇게 커피를 묻히세요. 이렇게 묻혀서 호접난 잎을 이렇게 앞뒤로 닦아주세요. 잎에 묻은 먼지나 이렇게 미세한 얼룩들이 있으면 기공이 막혀서 이게 숨을 못 쉬거든요. 이렇게 닦아주세요.
가까이서 볼게요. 이제 끄집어내 볼게요. 30분이 지났습니다. 자, 이렇게 커피 물을 버리지 마시고 한 2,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쭉 몇 번을 해주세요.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잎도 튼튼하고 이 새뿌리가 엄청 나오거든요. 통통하게 한번 해보세요. 이게 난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모든 식물 영양소로 다 해당됩니다. 여러 식물 사용해도 참 좋습니다. 자, 이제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곳으로 옮기겠습니다. 지금이 오후라 이제 햇빛이 살짝 넘어가거든요. 벌써 때깔이 좀 나죠? 요게 한 서너 번만 하면은 때깔이 반짝반짝 빛납니다.